중국이 이 노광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상당히 화제되어 있는데 이게 어쨌든 ASML이 원래 갖고 있었죠. ASML이 네덜란드 기업인데 요거를 기술자들 데리고 와서 몰래 만들었다고 합니다. 옛날에 제가 항공모함까지는 만든 걸 봤는데 이거를 이게 또 했네요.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 얘기를 하겠습니다. 미중 기술 패권의 정점이죠. 바로 초미세 공정 반도체죠. 그 핵심 장비인 네덜란드 ASML의 EUV 노광기를 중국이 복제 버전으로 만들어냈다는 소식을 전해졌습니다. 완성 시점에 따라서는 미국이 그동안 수출 통제가 사실상 무력화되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싱가포르발 이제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중국 선전에 위치한 보안 시설에서 ASML의 극자외선 노광기 이른바 EUV 시스템을 역설계해서 만든 프로토타입이 올해 초 완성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장비는 공장 한 층을 거의 다 채울 정도의 크기로 극자외선 광원을 내는데도 성공했지만 아직 칩 생산은 못했다. 근데 거의 다 왔다는 얘기죠. 이게 사실 걱정스럽긴 합니다. 핵심은 자, 이거 어떻게 만들어냈냐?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프로젝트에는 중국스럽긴 합니다. 자, 네덜란드 ASML에서 일하던 중국 출신 엔지니어들이 대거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는 중국으로 들어오며 거액의 signing 보너스를 받았고 보안 유지를 위해 가명 신분증까지 발급받아 연구소 내부에서도 서로를 가명으로만 부르도록 지시한 것으로 증언이 나왔습니다. 또 중국은 중고시장에서 나온 ASML의 구형 노광기와 일본, 니콘, 캐논, 독일 자이스 등의 부품을 우회 경로로 이제 확보해서 분해 분석하려는 방식으로 국산화의 속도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른바 중국판 맨하탄 프로젝트로 불리는 이 사업은 시진핑 주석의 최측근 딩셴샹이 총괄하는 반도체 자립 전략의 핵심 과제입니다. 화웨이가 칩 설계부터 장비, 생산, 최종 제품까지 전 과정을 허브 역할을 합니다. 화웨이는 사실상 국가기업이죠. 화웨이 반도체 관련 인력들은 연구소에서 숙식을 하면서 일주일 내내 휴대전화 사용도 제한한 채 극도의 보안 속에서 개발에 매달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서방 정보 당국은 그동안 중국의 기술 탈취 인재 영업을 경고해왔지만 이미 EUV 프로타입의 가동 단계에 들어간 것으로 소식이 전해지면서 중국의 반도체 자립이 예상보다 몇 년은 당겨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 정부는 관련 보도에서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사실은 좀 개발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인데, 근데 이게 상용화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상징적으로는 어쨌든 상당히 의미가 있고, 의미가 있으면서 뭐라 그럴까 좀 위협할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좀 향후에 좀 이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